자, 안녕하세요, 이영건입니다. 자, 이번 주 스타투 주간 돌연변이 시작합니다. 극한의 값어치 천상의 쟁탈전에서 생-, 시작됩니다. 자, 활동비용, 광물 보호막, 미사일 폭격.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돈이 없는 상태에서, 네, 돈이 없는 상태에서 막 카락스가 미사일 뭐 깔아줘야 되는 게 일단 베이스가 되죠. 자, 게임 시작합니다. 자, 아군은 노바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자, 저는 뭐 포톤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아는 분이랑 파티 맺었습니다. 그래서 더 깨기도 쉬울 거예요. 오케이, 가스 드시네요, 하나. 이런 판에는 어차피 유닛 많이 만들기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고스트 위주로 가도 되거든요. 음, 그렇게 가도 될 거예요. 자, 그래도 확장은 좀 빨리 할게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여기는 안 생겼네. 천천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여기도 만들어줘야죠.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자, 자, 깔아주고요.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저 지역을 확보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오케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자, 천천히 해보자고요. 음, 이거 지금 안 닿는구나. 아, 하긴 지금 그렇게 업그레이드 라인을 가지도 않았네요, 제가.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자, 일단 에너지 충전을 해줘야 돼요. 제가 이게 광자포를 여기다 두긴 뒀지만 어차피 이런 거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거든요. 아, 어차피 이게 훨씬 더, 더 편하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호위용이에요, 저거는. 자, 오케이, 여긴 정리해놨어요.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자, 이거 해줘야죠. 다 잡았나? 다 잡았나 보네. 자, 다 했어요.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지역 확보 완료.
이거를 우선, 우선시하죠. 어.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밤까마 밤까마귀 가동.
동력이 공급되지
자, 천천히 보자고요. 어, 로보틱스 올리고.
은폐 신호 감지.
자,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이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음, 아직까진 문제 없어요.
듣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막았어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이거 옵저버나 이거 동력기까지 만들 그것도 필요 없겠네요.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노바한테 가스를 하나 줘서 그래가지고 없는 거구나, 여유가.
완료.
아, 그럴 여유가 그래서 없었네요.
오케이. 동맹 필요함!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자,
시간 증폭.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노바라 하나, 어, 옵저버를 아예 붙이죠. 좀 속도 느린 옵저버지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자, 대략의 준비는 돼 있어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방어 드론 가동.
오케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음, 피조물 파괴하시냐고 시간이 좀 걸리셨네요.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목표 제거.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오우씨. 잡았나? 잡았네요. 어, 잡았어. 어, 혹했네요, 순간. 자, 기지가, 기지 방어를 좀 강화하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자, 저쪽에는 옵저버를 붙어놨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여긴 내 쪽이잖아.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 이미 잡았구나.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바빠요. 아이고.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우, 다행이다. 옵저버 둔 게 역시 정답이었네요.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임마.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오! 이거 왜 안 없어져? 내가, 내가 지금 잘못 쐈나? 아, 내가 잘못 쐈나봐요. <laughs> 아, 이런. 내가 잘못 쐈나봐요. 근데 데미지가 별로 안 셌네? 어, 약간 더 앞에다 썼어야 되나봐. 자, 지금은 에너지가 없으니까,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어, 오케이. 자, 갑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오케이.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주 가벼운 승리였네요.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음, 은근히 그리 센 난이도는 아닌 것 같기도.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목표 점령 성공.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음, 어, 너무 그렇게 힘겹게 안 깼네요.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공세도 진짜 실제로 그렇게 많이 안 온 것 같고, 네, 금방 되기도 했고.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음. 네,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주요 지점에 터렛 확실하게 세워두고, 어, 이제 핵 떨어질 때만 그 주의하면서, 지금 카락스니까 더 이게 쉽게 한 건데, 어, 확실히 이번 전투는 카락스가 유리하겠지만 어떤 사령관에도 솔직히 괜찮다는 생각은 듭니다.